좀 이따가 시작합니다.
예.
안 아프시죠?
예, 안 아픕니다.
음. 아마 표피낭이라는 질환이 있거나 다른
예.
거의 칼이 정확하게 그, 그 혹의 앞에까지 싹 들어갔네요. 정확하게 아주 그냥 칼같이.
어, 영상으로 많이 봤습니다.
음. 이거는 터트려서 빼내는 게 환자분한테 유리할 것 같아요. 내가 좀 절개를 했는데 터트려서 빼내는 게 절개 양이 작아서
음, 네. 예. 예.
안에 있는 거를 이쁘게 꺼내는 것보다 훨씬 좋겠어요. 내용물이 파악이 됐기 때문에 그래요.
예.
내용물이 파악이 안 되면 그렇게 못 하는데 지금은 내용물이 딱 눈으로 보는데 이걸 내가 많이 하니까 알 수 있네요.
예.
그래도 회복하는데 뭐 이렇게 힘 안 들 거예요. 많이 안 건드리기 때문에.
음, 네.
가능하면 박리를 많이 해놓는 게 좋고, 막이 좀 두꺼운 종류 같아요. 발은 항상 그렇더라고요.
음,
발바닥 표피낭 제거 세계 신기록 세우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. 응? 음, 나올 것 같은데. 나왔어. 발바닥은 항상 이런 모양이더라고. 나왔다. 나와 다오. 거기서 그만 애 먹이고. 나왔다. 오케이. 거의 돌덩이처럼 단단하네.
그쵸.
그러니까 이게 발바닥에 있으니까 아픈 게 당연한 거지, 그죠?
예.
안 아프면 이상한 거지.
처음엔, 예. 이게 처음엔 그냥 그랬다가 나중엔 닿기만 하면 막 무릎까지 찌릿찌릿하더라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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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에 한번 확인하고 끝내도록 할게요.
근데, 어, 금방 끝났네요.
수술은 끝났어. 음, 됐어.